네, 오늘은 바로 무신사에서 7월 18일부터 7월 25일까지 열리는 무진장 세일이라고 이제 열렸습니다. 진짜 무진장 세일한다고 하니까 같이 쇼핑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신사 어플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무진장이라고 이제 세일을 합니다. 진짜 엄청나게 많이 세일을 하는 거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X 눌러주고, 그러면 저는 검색을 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처음에 볼 브랜드는 일단 비전스트릿웨어. 자, 비전스트릿웨어 들어가셔서 무진장 세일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 다들 세일을 하죠. 와, 미쳤습니다. 가격이. 할인율 순으로 보겠습니다. 와, 이런 가격이 미쳤는데요. 네, 이렇게 쭉 보시면 지금 보시면 무진장 세일이 다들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죠. 지금 가격이 미쳤습니다. 쭉 둘러볼게요. 괜찮은 게 있는지. 와, 이런 티셔츠 한 장에 16,500원. 이거는 건져야죠. 이거는 이제 흰 티 이제 무난하게 입기 좋죠. 이런 거는 뭐 바로바로 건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색깔로 이런 식으로 있고 16,500원. 네, 반팔티 16,500원에 사면은 이건 뭐 혜자죠. 반팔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보라색으로 포인트 주기도 좋고 이건 가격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바로 장바구니에 담고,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이런 거 검정 티셔츠는 워낙 활용도가 좋으니까 이런 거 이제 보시면 21,500원. 이거 약간 카세트 플레이어 같은데 이런 거 감성 있게 하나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라지랑 엑스라지는 품절이네요. 저는 미디움으로 장바구니에 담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크리틱. 크리틱이란 브랜드 워낙 유명하죠. 크리틱이 가격이 미쳤습니다. 이거는 진짜 얻으셔도 좋을 것 같고, 쭉 보시면은 이런 핸드폰 케이스 있잖아요. 이런 깔끔하게 화이트로 이런 거 진짜 이쁘네요. 하지만 저는 아이폰 X랑 XS가 아니라서 요거는 이제 포기하고, 이제 무난한 반팔 셔츠가 싫다고 하시면은 이제 이렇게 화려한 티셔츠 괜찮으신 것 같습니다. 35,600원에 이 정도면은 진짜 혜자죠. 이제 여름철에 이제 솔직히 레이어드도 하기 힘들고 그 제품 하나로 승부를 봐야 되는데 이런 걸로 포인트 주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미디움은 5개 남았네요. 이건 제가 바로 장바구니로 담고, 이런 반팔티들이 지금 17,500원, 19,500원 이렇게 하죠. 티셔츠 한 장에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싼 겁니다. 이런 거 디자인 괜찮죠? 티셔츠 색깔도 이제 무난한 흰색, 검은색이 아니라 살짝 여기 민트색이라고 이제 표기가 돼 있네요. 요렇게 채도가 낮은 민트색. 크리틱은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카이브볼드. 이 브랜드도 많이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진장 세일 들어가서 할인율 순 바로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sweatpants 하나에 23,000원이면 진짜 괜찮죠? 근데 요거는 이제 입기 살짝 빡셀 것 같고, 쭉 내려보시면 요런 거 지금 50% 세일해가지고 39,500원. 요런 거 괜찮지 않나요? 요런 거는 이제 스트리트하게 풀어내기 정말 좋은 sweatpants라고 생각하고, 이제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컬러풀한 것 같습니다. 요즘 또 그린이 대세인데 39,500원에 이 정도 sweatpants면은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예쁘네요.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브랜드는 다 아실만한 칼하트라는 브랜드고, 이 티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요거는 이제 21,900원에 지금 72% 세일해서 지금 행사를 하고 있네요. 요거는 이제 무난하게 가셔도 좋을 것 같고, 저는 주황색이 좀 예쁜 것 같습니다. 이런 토트백 같은 거 있죠. 여름철에는 이제 저희 소지품 같은 거, 이제 핸드폰이나 뭐 에어팟 이런 것들, 지갑 이런 것들이, 저는 바지 넣는 건 별로 안 좋아해서 가방을 좀 많이 이용하는 편인데, 이런 토트백 같은 거, 뭐 아이패드 같은 거 넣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감성 있습니다. 이런 거 세일해가지고 원래 11만 9,000원인데 63% 세일해서 43,900원. 43,900원이면 이거 괜찮죠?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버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벤 데이비스. 이런 기본 로고 티셔츠들은 지금 12,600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네요. 근데 이런 색감이 약간 제 스타일은 아니라서 제가 이렇게 컬러풀한 색깔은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거는 패스하도록 하고 쭉 내려보도록 할게요. 이런 검은색 이제 28,800원에 지금 팔고 있고, 지금 40, 이제 기본 로고 뒤에는 백 프린팅이 있는데 이런 거 이제 감성 있게 이제 워크 팬츠나 이런 거에 입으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은데, 이런 검은색 반팔티는 하나쯤 있으시면 진짜 좋은 거죠. 이제 블랙 미디움으로 저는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구매는 아니고 이제 장바구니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은 흔히들 아시는 이제 예쓰아이씨. 지금 이렇게 무진장 세일할 때 이런 가을이나 겨울 아우터들도 미리미리 구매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화이트 롱 슬리브 같은 거는 이제 하나씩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가을에 입기 좋고, 이제 레이어드 할 때도 안에 이너로 입기도 정말 좋은 그런 프린팅 롱 슬리브죠. 40% 세일해서 26,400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포인트로 입기 좋고 무난하게 화이트로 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 라지랑 엑스라지는 다 품절이라서 저는 미디움으로 일단 장바구니에 담고, 요 반바지도 이제 camo 패턴으로 들어가서 정말 귀엽네요. 요거는 이제 30% 세일 들어가서 55,000원에 구매 가능하고, 쿠폰 매기면은 그래도 50,000원 초반대, 40,000원 후반대로 구매 가능하실 것 같네요. 이런 거는 이제 여름에 이제 포인트 주기 좋은 그런 반바지죠. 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camo 패턴이 이제 YES, 예쓰아이씨 로고로 귀엽게 들어간 모습이 보입니다.
이런 것도 하나 구매해 주시면 포인트 주기 좋죠. 그 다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브랜드는 바로 LMC라는 브랜드고, 이 브랜드들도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제 스트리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만한 그런 브랜드고, 저도 많이 애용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죠. 자, 할인율 순으로 들어가서 쭉 내려보시면 이 바람막이 진짜 예쁘네요. 지금 40% 세일하고 있는데 원래는 14만 8천원인데 지금 88,800원. 와, 이거 너무 예쁜데요. 이거는 진짜 사고 싶은데요. 일단은 장바구니에 담겠습니다. 이건 못 참죠. 바로 장바구니에 넣어버리고, 이런 베이스볼 자켓도 진짜 예쁘잖아요. 요거는 이제 특이하게 이제 청바지 그 소재로 되어 있는 베이스볼 자켓인데, 와, 이건 진짜 예쁘네요. 이거는 예전에 제가 사고 싶었던 건데 너무 비싸서 못 샀는데, 예전에 19만 8천원이었는데 지금 40% 세일해서 11만 8,800원. 이거를 11만원에 산다? 이거는 진짜 혜자죠. 이게 바로 무신사 무진장 세일인 것 같습니다. 진짜 무진장 세일하네요. 그 다음은 이제 앤더슨벨. 앤더슨벨은 제가 이제 평소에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너무 비싸서 못 사고 있어요. N이 이거 IN이네요. <clears throat> 하시고 무진장 세일 들어가셔서 할인율 순 내리시면 이런 식으로 60% 세일 하시는 것도 있고, 이런 셔츠 같은 경우에는 22만 5천원. 솔직히 이걸 어떻게 삽니까? 너무 비싼데 이럴 때 사는 겁니다. 9만원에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감도에 9만원이면 솔직히 저는 안 살 것 같습니다. 쭉 내리시면 요런 거 이제 60% 세일하고 있는데 여기 엄청 비싸잖아요. 27만 8천원에 원래 팔고 있는데 지금 60% 세일 들어가서 지금 11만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신발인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근데 사람들이 진짜 빠르네요. 다 220 빼고는 다 품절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넘어가시고, 앤더슨벨스러운 이런 셔츠 있잖아요. 이런 것도 이제 14만 8천원에서 55,200원에 이제 구매하실 수 있는데 포인트 주기 좋은 그런 카라 셔츠죠. 요것도 장바구니 마지막 한 개 남았는데 S밖에 없네요. 역시 사람들 눈은 다 똑같습니다. 이 우산이 전 너무 예쁜데요. 2만원에 요 솔직히 우산 요즘 장마가 거의 끝나가가지고 이제 우산을 쓸 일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그래도 우산은 있으면 좋죠. 그래도 우산이면 기왕이면 예쁜 걸로 이제 앤더슨 벨이다. 나 앤더슨은 이쯤에서 일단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생각해보고 제가 추후에 이제 진짜 사고 싶은 거는 이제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산이 제가 돈이 그렇게 많진 않아 가지고, 네, 일단은 같이 이제 무신사에서 7월 18일부터 7월 25일까지 열리는 이제 무진장 이 세일 같이 쇼핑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고른 제품들 개인적인 의견을 많이 담아서 이제 쇼핑을 해봤는데 마음에 드셨다면 같이 구매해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수량이 얼마 남지 않은 거는 이제 제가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제가 먼저 슬쩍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